지금 SNS 아이디 하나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이 시끄러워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전 성남시장의 정적들을 향해 날린 이 SNS 비방 메시지. 이 내용 때문에 그런데요. 이 SNS 이용자가요, 이재명 전 성남시장의 아주 가까운, 아주 가까운 측근이 아니냐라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를 좀 해볼 때 이유종 기자, 왜 이렇게 갑자기 SNS 때문에 난리가 났나요?
예.
민주당 내에서.
네, 트위터에 그 게시된 글 자체가 일단은 굉장히 원색적입니다. 그리고 상대 후보를 강하게 비난하고 있는데요.
네.
계정을 한번 먼저 보면 계정 아이디가 08바 HK킴입니다. 이 계정으로 예전부터 글을 여러 차례 올렸는데 이번에는 그 경기도지사 더불어민주당 후보 중에 하나가 전해철 의원인데 전해철 의원을 아주 강하게 공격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네.
똥물 이런 것까지 거론을 하면서 전해철 의원을 거론을 했고요. 그 이전에도 그 과거 사례를 보면 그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그 대통령 후보 시절에 서로 겨루고 있었는데 그 문재인 대통령을 또 공격하는 그런 글들을 원색적으로 많이 올렸습니다.
당시 이제 문재인 후보죠. 그 당시 후보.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계정이 누구 것이고 누가 운영을 하고 있느냐 여기에 대한 관심이 매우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누군지 대충 소문이 돌고 있다면서요. 이른바 혜경궁 홍씨다라면서 지금 민주당 내에서 분석을 했다는데,
그러니까 지금 저 08HK 김이란 아이디로 어떻게 보면 이재명 전 시장도 하지 못할 얘기들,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지만 절대 하지 못할 얘기들을 너무 속 시원해 하니까 분명 이재명 시장과 어떤 관련이 있을 것이다 이런 추측을 했는데 아이디를 보니까 HK예요.
네. 네.
바로 이재명 전 시장의 부인 이름이 김혜경 씨죠.
해경. 네.
결국은 김혜경 씨가 아니냐. 더 재밌는 건 김혜경 씨 생년월일도 8월이라고 합니다. 앞에 또 08이 붙어 있으니까 저거는 또 월을, 그러니까 본인의 생일 월을 뜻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 거고 또 하나 의심할 대목이 그렇죠.
그래서 08이 붙은 거고 분석인 거죠. 그러니까 추측인 거예요.
그렇게 추측을 하고 의심을 하는 거죠.
예.
이재명 전 시장의 입학식 사진, 대학 입학 사진을 저 08HK 김이 올렸는데 이재명 전 시장이 올린 것보다 오히려 더 빨리 올렸다는 겁니다.
사진을 이미 갖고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게 되니까 부인 내지는 굉장히 캠프 관계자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추정을 하는 건데
네. 근데 이 아이디의 사용자 인적사항이 평소에 자신은 피아노를 전공했고 아들 2명이 있는데 군복무 중이다라는 내용을 공개를 했어요.
올렸고 그것도 김혜경 씨와 일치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맞습니까?
일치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이제 의심을 하는 건데 저 이제 사용자는 본인이 이재명 전 시장의 부인이라면 그게 영광이다.
네.
하지만 전 상관없다 이렇게 또 이제 해명을 하고 또 근데 그러고 나서 계정을 삭제했습니다. 더 이상 뭐 추적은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
계정을 삭제하면 이거 누군지 알 수가 없어지게 되는 건가요? 그냥 덮어버리는 건가요?
물론 이제 뭐 만약에 불법 행위가 있다 그러면 검경에서 만약에 압수수색을 한다면 당연히 인적사항을 알 수 있겠지만 그런 것이 아닌 이상은 개인정보를 쉽게 이제 밝히기 쉽지 않죠.
네. 네. 그렇죠. 이재명 전 성남시장 측은 부인 김혜경 씨는 SNS 활동 자체를 일절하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계속 커지자 난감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본의 아니게 부인이 본격적으로 이렇게 부각된 모양새가 됐기 때문입니다.
이 시장은 사실 기본적인 생각이 정치하는 사람의 친인척, 가족들은 존재 자체가 부담이고 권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SNS 둘러싼 논쟁, HK킴이라는 아이디 사용자, 이 논란이요, 경기도지사 경선으로까지 지금 끌려 나왔어요. 이 얘기가 어떻게 보면 그냥 해프닝처럼 지나갔을 얘기가 물 밖으로 지금 나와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전해철 의원 측 입장에서는 아예 공식적으로 이거 규명을 해달라고 지금 공동 규명을 요청을 했네요.
지금 서울시장 어떻게 보면 경선판에 좀 가려서 좀 보도가 좀 덜 되는 좀 건 있는데 이 민주당의 경기도지사 후보 경선도 정말 치열합니다.
네.
왜냐하면 민심과 당심이 확연하게 지금 갈리는 거거든요.
네.
뭐 당심은 전해철 의원이 많이 이제 확보를 하고 있다고 하지만 또 대외적으로는 죄송합니다. 이재명 전 시장이 인기가 워낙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두 사람이 치열하게 맞붙는 모양새인데 이번에도 또 그런 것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캠프 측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김혜경 씨는 SNS 활동을 일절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2017년 1월이죠.
네.
이 김혜경 씨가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저희는 침대에 누워서 SNS 함께 한다.
그러면 아까 이 캠프 측이 밝힌 거랑 다른데요?
이건 뭔가요? 아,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해철 씨, 저 의원 캠프 측에서 이거 봐, 딱 걸렸네. 어? 해당 본인이 스스로 많이 한다고 그랬는데 SNS 활동 일절하지 않는다는 거는 말이 안 맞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 논란 즉시 그 계정 폐쇄한 점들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으니 우리 같이 공동으로 실체를 규명하자라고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단적으로 김혜경 씨가 맞다라고 말을 하진 않았어요.
네.
그건 굉장히 문제가 되는 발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는 안 하고 뭔가 의혹이 있으니까 이번에 같이 규명해서 털고 가자라고 이제 전해철 의원의 캠프 측에서 얘기를 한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사실 이재명 전 시장 캠프 측은 난감한 겁니다.
네.
이걸 같이 할 수도 없고 안 한다고 할 수도 없고.
네.
굉장히 좀 곤란한 지경이 된 거죠.
공교롭게도 또 옆에 이재명 차장 동명.
<laughs> 이름이 똑같습니다.
네. 아니, 그런데 이게요, 저는 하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아니, 남편 편을 들면서 아내가 얘기를 했다. 물론 그 표현이 조금 자극적이고 원색적인 부분이 좀 있다.
그게 뭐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걸 규명해달라고 요청을 해야 될 수 있는 만큼의 요구사항인가요?
그러니까 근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결국은 너무 원색적인 표현이 문제겠죠. 저희가 뭐 막말 논란 여러 번 이제 다루기도 하고 얘기도 하지만 결국 정치인의 말하는 게 품격이 갖춰야 되는 거고, 만약 김혜경 씨가 맞다 그러면, 그리고 그거를 이재명 전 시장이 여러 차례 또 리트윗을 하죠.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두 부부가 SNS란 여론을 본인들이 만들어간다.
아하.
어떻게 보면 조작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여론을 쏠림을 가져간다. 이렇게 봤을 땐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죠. 정치인으로서요.
아, 그렇군요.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저 경기도지사 경선의 관전 포인트 뭐냐면 문재인 전 대통령의 경쟁자가 지난 대선 때요. 안희정 전 지사와 이재명 전 시장이었습니다.
그렇죠.
안희정 지사가 사실상 이제 미투 운동, 뭐 또 성폭행 논란으로 사실상 이제 더 이상 정치적 생명이 참 유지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 됐죠.
네.
그렇게 보면 다음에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어떻게 보면 이재명 전 시장인데, 거기에 맞서서 지금 친문을 대표해 전해철 의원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어떻게 보면 문재인 전 대통령 진영이 당내 어떤 그 경쟁자들을 정리하는 굉장히 큰 중요한 그런 이제 경선이기 때문에 아마 저렇게까지 좀 이렇게 과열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전해철 의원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경기도의원이 66명인데 민주당 소속 그중에 53명이 그러니까 80%가 이미 지지 선언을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조직력이 대단히 막강한 상황에서.
그러면 경남도지사 선거는 어떻게 준비가 되고 누가 또 출마표를 던졌을까요? 다음 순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